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지금 윗꼬리를 만들어내고 있는 스트라티스 코인에 대해서 차트 분석을 해드리면서 지금 왜 스트라티스 방향이 중요한지, 왜 가격의 상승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스트라티스가 호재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번엔 그런 내용을 빼고 순수하게 차트만 보고 세력의 움직임과 심리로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모든 알트코인이 거세게 저항을 받고 눌림을 당하는 현 상황에서 스트라티스 코인이 왜 기회가 될 수 있는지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확인하시길 바라며, 제가 진심으로 좋아서 하는 이 유튜브 개인 유튜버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스트라티스 차트를 보시면 그냥 헤드앤숄더가 나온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걸 보시면서 세력이 제대로 작업에 들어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11, 12월 구간을 보시면 거래량이 없는 가격의 상승과 하락으로 장난을 치면서 스트라티스에 대한 관심도만 올려놨습니다. 자, 그렇게 관심이 유지된 상태에서 세력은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을 만들어냅니다. 즉 이게 뭐냐? 미끼를 던진 겁니다. 여기서 개미들은 거래량이 없었어도 한 달간 상승을 했기 때문에 바로 달려들어서 150원의 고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 후에 한 달 동안 개미들끼리 사고팔고를 하면서 대부분은 이 네모 부근 여기에 물려있게 되는 상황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매집을 해야 하는 세력들은 어떻게 했냐? 늘 말씀드렸던 시간과 가격을 무기로 해서 시간을 길게 쓰면서 가격을 조금씩 하락시키는 늘 해오던 방식으로 매집을 해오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런데 왜 이렇게 길게 매집을 하고 있는가 궁금해 하실 텐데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거래량을 보시면 생각보다 물린 개미들이 탈출을 안 하고 손절을 안 했기 때문인데요. 자, 그럼 여기서 현재 가격대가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기 전에 이렇게 영상 보시면서 설명을 들으셔도 실제로 혼자서 매매를 진행하실 때는 정말 힘드신 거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 역시도 최대한 쉽게 쉽게 내용을 풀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이해를 못 시켜드릴 수도 있다는 점이 계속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예 강의를 준비했고 문의 신청을 주신 분들을 한 분 한 분 직접 설명을 드리는 게 어떨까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4개의 강의는 코인 현물에 대한 모든 엑기스를 담아놓은 강의로 이것만 다 보셔도 현물 종목을 고르시거나 진입 시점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 강의를 보시면서 모르는 점도 거의 실시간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훨씬 매매 감각을 키우시는 데에 도움이 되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러한 강의와 디테일한 안내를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영상 더보기란에 문의 신청만 해주시면 바로 확인하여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소통방에 1000여 명의 투자자분들이 검증해 주시고 수익을 내실 수 있게 도움드린 강의인 만큼 무조건적으로 도움이 되시리라 자신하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하락은 했고 그럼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게 될지 말씀을 드리면, 우선 지금 추가한 이평선 두 개 안에 가격이 수렴을 했으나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 캔들이 나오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80원 구간 여기가 세력들에게도 유의미한 매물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하락을 해도 이 부근까지가 마지노선이라고 생각을 하며 이후에는 확실하게 급등을 줘서 150원을 다시 한번 터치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어디서 진입을 해야 최대 수익을 얻을 수 있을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 자세한 내용에 대해 오늘 저희 소통방에서 공유를 드렸습니다. 이 소통방이 대체 무엇이냐라고 하시면 제가 진심으로 좋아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고 영상 봐주시는 많은 분들이 돈과 연관이 있다 보니 그만큼 많은 문의를 주시고 있습니다. 이 많은 분들에게 제가 조금 부족할 수 있지만 최선을 다해서 코인으로 돈이 되는 정보를 공유할 수 있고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도움드릴 수 있는 게 뭘까 고민하다가 소통방에서 내용을 공유드리게 되었습니다. 입장에 대해서나 운영에 대해서나 절대로 돈, 금전을 받지 않고 있고, 이렇게 제가 진심으로 좋아해서 하고 있는 유튜브에서 말씀드리지 못한 관점이나 정보들을 더 많은 분께 공유하고 저 또한 여러분들의 관점을 보면서 어떤 부분들이 어렵고 힘들어 하시는지 확인할 수 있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 입장하셔서 일주일만 보고만 계셔도 다른 투자자분들의 관점뿐만 아니라 여러 보조지표들의 세세한 활용법까지 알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꼭 추천드리고 있고, 진심으로 노력하고 있는 제가 유튜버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신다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보기란 구독자 문의 신청만 해주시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내용을 공유드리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스트라티스 코인 차트 분석 영상이 보시는 여러분들께 꼭 도움되셨길 바라면서 여러분들이 더 많은 수익을 이어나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는 것이 저의 유튜브 목표이자 힘이 되는 만큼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고 오늘의 매매도 수익으로 마감하시길 바라며 시청 감사드립니다.